안녕하세요. 성공투자를 위해서 이 귀한 저녁 시간에 제 영상을 보러 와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든든한 성공투자 파트너 주선생입니다. 자, 장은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제가 끝나자마자 저녁 식사도 미루고 이렇게 영상으로 주주님들을 찾아뵙게 된 이유는요, 바로 우리 종목 때문입니다. 최근에 이 초전도체 엠이엘 이론의 구체화 소식과 미국 켄터키주 이에스에스 공장 증설 이슈가 터지면서 우리 종목 시장의 중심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글로벌 초전도체 기술의 대장주라는 명분과 이 이 차 전지 신사업의 실적 기대감, 이거 하나만으로도 주가는 날아갈 명분이 충분합니다. 그런데 호재보다 더 중요한 건 오늘 장 마감 후에 찍힌 차트에 찍힌 세력의 의도인데요. 제가 장 마감 차트와 또 수급봉 하나하나 뜯어보고 분석해보니 정말 소름 돋는 급등 랠리 초입에서만 볼 수 있는 아주 강력하고 희귀한 전조 증상 신호를 포착했습니다. 자, 이거 단순히 오늘 주가가 뭐 팔 퍼센트 빠졌네 올랐네 이런 문제가 아니고요. 오, 내일 오전장 시초가가 여러분들의 이번 달 수익률, 아니 올해 주식 농사를 결정짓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어제까지만 해도, 아니죠, 엊그제, 자, 날아갈 것 같아서 정말 주가가 밀리다 보니까 이것도 고점 아니냐고 문자 많이 주고 계십니다. 세력은 다 나간 건 아닌가요? 아니면 뭐 고점에 저는 물렸나요? 지금 그런 걱정 때문에 힘드시죠? 네, 압니다. 네, 내일이라도 손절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 물타기를 해야 할까? 도대체 이 세력의 의도가 뭔지 궁금해서 자, 답답하신 그 마음 제가 너무나도 잘 압니다. 특히 이 매도 타임이 언제인지 몰라서 궁금하시는 그 마음도 자, 제가 투자자 입장으로서 너무나 공감이 됩니다. 하지만 주주님들 이제 그런 걱정은 저 주선생에게 다 맡기시고요. 오늘 편안하게 이 영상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신성델타테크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차트 복귀하고, 어, 또 답장 도움 드릴 때 너무나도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을 하다 보면 정말 궁금한 게 많이 생기시고 불안한 순간이 찾아오게 마련입니다. 어, 주 선생님, 제 평단가가 팔만 원 근처인데 구조가 가능할까요? 내일 뭐 시초가에 불타기 해도 될까요? 뭐 이런 질문들 어디 커뮤니티에 물어보자니 이상한 소리만 할 것 같고 지인한테 묻자니 자존심이 상하고 물어볼 곳이 없어서 혼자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걱정하지 마시라고 저한테 편하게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궁금하신 게 있는데 물어볼 곳이 없어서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내 평단가 얼만데 얼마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뭐 진입 타이밍, 뭐 청산 타이밍 그게 궁금해요. 뭐 뭐든지요. 제가 차트를 분석하는 밤이나 내일 장 시작 전이나 장 중에라도요. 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정성껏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긴급한 수급 정보나 분석 신호 보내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자, 지난번 상승 초입 구간에서 수상하다, 지금 수급 들어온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브리핑 받으셨던 분들 뭐 고맙습니다. 주 선생님 덕분에 고점에서 잘 팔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인생 종목 찾았습니다. 이런 문자 받을 때마다 정말 제가 유튜브 하고 있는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 수익 보시고 있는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직도 망설이시다가 혹은 방법을 모르셔서 중요한 실시간 대응 전략, 그리고 뭐 장중에 브리핑 등 이런 거대한 찬스 놓치고 계신 분들, 장중에 대응이 대응을 하셔야만 이게 돈이 됩니다. 지금 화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릴게요. 이 번호로 공일공 팔공사공 일공오육으로 종목명 신성델타테크 남겨주시거나 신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구독자님으로 저장을 하고, 어, 단체 문자를 통해서 대응 전략과 장중에 실시간 브리핑 일괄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그래야만 저도 채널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채널 성장 조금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낱낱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과도 정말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만 하는데요. 우리 종목 차트가 아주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오늘 종가 칠만 팔천삼백 원 마감했습니다. 어제 무려 이 팔 점 오 퍼센트나 밀리면서 오일선을 이탈하나 싶었는데 오늘 바로 들어 올리면서 양봉으로 오일선 위에 안착을 해주었습니다. 이 개인 투자자분들은 결국 주가가 밀리면은 가장 무서워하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게 바로 세력의 N자형 파동이고요. 눌림목 구간에 있습니다. 상승할 때 절대 일직선으로만 갈 수가 없습니다. 일 차 강력한 대시세 이후에 물량을 한번 털어내고 힘을 비축해뒀다가 다시 전고점을 뚫고 날아가는 패턴을 보여줍니다. 자, 오늘 차트에 뜬 이 신호는요, 세력이 우리에게 보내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자, 개미들아, 물량 다 뺏었다. 이제 가볍게 해서 날아간다 라고 말이죠. 자, 가장 중요한 건 거래량입니다. 주가는 속여도 거래량과 자, 수급은 속일 수 없다는 말 들어보셨죠? 오늘 거래량이 무려 얼마예요? 자, 사십팔만 주입니다. 어제 하락할 때 떠진 칠십팔만 주보다 훨씬 적은 거래량으로 주가를 자, 사천팔백 원이나 급반등시켰습니다. 주가가 빠지는데 거래량이 줄어든다는 건 어, 매도세가 말랐다는 뜻입니다. 세력은 안 팔고 위에서 눈치만 보면서 개미들이 빠져나가길 기다리고 있어요. 개미들만 무서워서 던지고 있는 겁니다. 진짜 세력이 털고 나갔다면요. 오늘 거래량이 터지면서 자, 장대 음봉이 터졌어야 합니다. 이럴 때가 바로 폭풍 전야고요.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자, 주주님들 지금 이 자리는 무서워서 팔아야지 할 만한 자리가 아니고요. 오히려 물량을 꽉 쥐고 있다가 아니 여유가 되신다면 내일 시가 눌림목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고려해 봐야 하는, 자, 평단가를 관리해야 하는 기회의 구간입니다. 수급 데이터를 보도 명확합니다. 오늘 개인 투자자가 삼만 사천 주를 매도하면서 도망을 갔지만 자, 기관은 무려 오만 칠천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특히 단기 성향이 강한 자, 금융투자에서 오만 사천 주를 쓸어 담았고 연기금도 매수세에 가담을 하고 있습니다. 사모펀드 가담하고 있습니다. 자, 하락하는 칼라를 잡는 건 일반 개미가 아닙니다. 시세를 주도하는 슈퍼 개미 혹은 이런 세력성 계좌에서 물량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물량을 받아내면서 바닥을 다져주고 있는 겁니다. 세력도 바보가 아니겠죠. 그들이 돈이 썩어 나가서 이렇게 주가를 관리를 할까요? 아닙니다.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지금 개미들을 털어내고 있는 겁니다. 자, 안타깝지만 여기서 자, 공포에 질려서 물량을 뺏긴 개인분들이 나가주셔야만 주가는 더 가볍게 날아갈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주식시장의 냉혹한 진실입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 주선생과 함께, 함께 이 비밀을 알게 되셨으니 절대 세력에게 물량을 함부로 뺏기지 마시고 우리는 오히려 수익을 극대화할 줄 알아야겠습니다. 자, 주식은 예측이 아니라 대응의 영역입니다. 저는 이 N자형 파동 매매법을 통해서 남들이 이제 삼 퍼센트 먹고 나올 걸 십오 퍼센트 아니면 삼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바꾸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내일 시나리오를 보시면은 오늘 시간외 단일가 흐름을 봐야 알겠지만, 자, 만약 살짝 눌린다면 오늘 시가 부근인 자, 칠만 육천 원 라인에서 칠만 육천 원 라인에서 강력한 지지선이 되므로 여기가 바로 저점 매수 기회입니다. 단 주의사항은 이 진입이나 청산 타점은 장중의 수급 변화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 세력들도 바보가 아니라서요. 개미들이 꼬이면 자, 패턴을 바꿔버립니다. 자, 내일 장시, 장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면서 이 변동성이 생길 때마다 제가 여러분들께 단체 문자 통해서 실시간 브리핑 다시 해드릴 겁니다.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멘탈 지킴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거나 답답하시면 언제든지 문자 주시고요. 위에 번호는 띄워놨죠. 제가 공일공 팔공사공으로 신성이라고 남겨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는 특별한 선물이 있습니다. 맨날 힘들고 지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개사 보시면 한숨만 쉬시고 계신 분들 백마디 위로보다도 확실한 수익 하나 챙겨드린 게 더 맞다고 생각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지난 팔 개월 동안 밤잠 줄여가면서 추적해온 보물 같은 필살기 종목입니다. 지금 이 종목 시장에서 가장 돈이 쏠리는 에이아이 반도체 섹터와 로봇의 교집합입니다. 자, 지금 기술주가 아니고요. 여기에 주가 폭등의 이제 치트키라고 불릴 수 있는 무상증자 이슈가 엮여 있습니다. 대기업 지분 투자 공시 가능성도 있고요. 뭐 과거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뭐 로봇주들 대기업 투자 이슈 터졌을 때마다 주가 어떻게 되는지 기억하시죠? 자, 점상, 점상, 점상 잡고 싶어도 못 잡는 그런 흐름. 자, 로봇의, 로봇의 이제 성장성이 대기업 자본이라는 유동성이 공급이 된다. 이건 그냥 주가 하늘로 쌓아올리겠다는 세력의 선전포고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 회사는 지금 유보일이나 이런 초유량 기업, 우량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아직 저평가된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분석한 바에 따르면 이 재료가 노출, 어, 시장에 노출되는 순간 이미 늦습니다. 지금처럼 조용할 때가 바로 기회고요. 차트를 보면은 지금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누군가 지속적으로 계속 매집하는 적이 보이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바보는 아니니까 어, 오랜 기간 모아놨겠죠. 자, 확실한 한방이 있기 때문에 지금 개미들 진을 다 빼놓으면서 모으고 있습니다. 물량 장악은 끝났고요. 매매 결정 임계점에 도달하고 도달했습니다. 다음 주면 뉴스 터지면서 폭등 랠리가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러세요. 자, 그렇게 좋은 거면 너나 하지 왜 알려주냐. 맞습니다. 저 혼자 먹어도 되는데요. 하지만 그럴 거면 제가 유튜브는 안 했겠죠. 이미 저는 제 그릇만큼 담았고요. 이제 남는 건 우리 구독자님들 몫입니다. 리스크는 제가 잡아드릴게요. 어디서 팔고 나와야 업계에서 파는 건지 그 매도 타점까지도 모두 설계해 두었습니다. 이 종목은 수급 보호를 위해서 단톡, 아, 문자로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님들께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분들, 저 주선생님 믿고 동료가 되어주실 분들께만 알려드릴 겁니다. 몰래 알려드릴 겁니다. 제 번호 위로요. 신성델타테크 그리고 선물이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세요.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종목명과 타점 그리고 재료 분석까지 담긴 내용을 보내드릴 겁니다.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든 주식시장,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이자 자, 선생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주주님들 계좌 여서 빨간 기둥 가득하게끔 저 주선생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녁에 맛있는 거 드세요.